울산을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제일모직은 삼성전자 이재용 부회장이 25%의 지분을 갖고 있고 두 회사 모두 삼성그룹의 순환출자 고리에 포함돼 있어 경영권 승계가 보다 본격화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가 시중에 공급된 백수오 제품 전체를 대상으로 이엽우피소 혼입 여부 조사 결과를 오늘 오후에 발표합니다. 식약처는 지난 4월 내추럴엔드텍의 백수오 제품에서 가짜 백수오인 이엽우피소 성분이 검출되자 백수오를 원료로 한 전국 256개 식품 제조 가공업체와 44개 건강기능식품 제조업체를 대상으로 성분 분석 조사를 벌여왔습니다. 식약처는 조사 결과와 함께 건강기능식품 성분 분석 등에 대한 제도 개선 방안도 함께 내놓을 예정입니다. 경기도 김포 물류창고 화재를 조사 중인 경찰이 CCTV에 포착된 50대 남성을 유력한 용의자로 보고 행방을 쫓고 있습니다. 한편 이 화재로 숨진 경비 직원이 마지막 순간 아내에게 전화를 걸었던 사실이 알려지면서 안타까움을 더하고 있습니다. 조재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불이 난 물류창고 내부 CCTV에 포착된 한 남성의 모습입니다. 소방당국은 이번 의류창고 화재가 이 남성의 소행으로 추정된다고 밝혔습니다.
신원 미상의 남자가 플라스틱 통 안에 가스, 일회용 부탄가스를 들고 여러 번 오르내리는 장면이 자체 CCTV에서 확인이 됐습니다.
실제로 창고 2층과 4층, 6층에서 부탄가스가 발견됐고 폭발 위험 때문에 화재 진압에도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경찰도 이 남성이 자신의 차량과 물류창고를 10여 차례 왕복하는 모습이 담긴 CCTV를 확보하고 50대로 추정되는 이 남성의 정확한 신원과 소재지를 파악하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 밤새 화재 진화 작업도 계속됐습니다. 창고 안에 쌓여있는 1,600여 톤의 의류 제품이 불쏘시개 역할을 하면서 아직도 잔불 정리 작업이 진행 중입니다. 어제 새벽 2시쯤 발생한 이번 화재로 창고 경비 직원 35살 윤모 씨가 숨졌고 연면적 6만 2천여 제곱미터의 건물 가운데 3만 제곱미터가량이 소실됐습니다. 경찰은 특히 윤 씨가 화재 상황을 확인하던 다른 직원을 돕기 위해 6층에 올라갔다가 변을 당한 것으로 보인다고 밝혔습니다. 윤 씨는 또 손을 거두기 직전 임신한 아내에게 숨쉬기가 힘들다며 마지막 전화를 걸었던 것으로 알려져 안타까움을 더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조재영입니다.
서울 시내 한복판에서 택시가 인도로 돌진해 행인 한 명이 숨졌습니다. 경기도 김포에서는 20대 주부가 흉기에 찔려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사건 사고 소식 이덕영 기자입니다.
택시 승강장이 산산조각난 채 인도 위에 쓰러져 있습니다. 어젯밤 9시쯤 서울 마포구 노고산동의 한 도로에서 66살 정모 씨가 몰던 택시가 인도로 돌진했습니다.
돌진하려고 하는 과정에서 그냥 급발진 걸린 것 같더라고. 막 아주 일적으로 걸린 거야.
이 사고로 72살 김모 씨가 택시에 치여 숨졌고 주차 중이던 차량 3대가 파손됐습니다. 경찰은 순간적으로 정신을 잃었다는 정 씨의 진술을 토대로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어제 오후 4시 반쯤에는 경기도 김포시 양촌읍의 한 아파트에서 26살 최모 씨가 숨져 있는 것을 남편이 발견해 신고했습니다. 발견 당시 최 씨는 복부 등을 흉기로 수차례 찔린 상태였습니다. 경찰은 아파트 주변 CCTV를